패스트푸드는 짧은 시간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지만 자주 섭취하면 인체에 여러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요 영향을 항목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심혈관계 질환 위험 증가. 패스트푸드에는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 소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 혈압 상승을 일으켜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위험을 높입니다. 이. 비만 및 대사증후군. 햄버거, 감자튀김, 탄산음료 등은 열량은 높고 영양은 낮은 음식입니다. 과잉 섭취 시 체지방 축적으로 이어지고 비만, 인슐린 저항성, 제이형 당뇨병의 원인이 됩니다. 삼. 뇌 건강 및 정신 건강 악화. 고지방 고당분 식단은 기억력 저하와 집중력 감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잦은 패스트푸드 섭취는 우울증 및 불안 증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사. 소화기계 부담. 기름진 음식과 첨가물은 위산 과다 분비, 속 쓰림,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부족해 변비가 생기기도 쉽습니다. 오. 치아 건강 악화. 탄산음료와 고당분 소스는 충치와 치아 부식의 원인이 됩니다. 육. 영양 불균형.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부족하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율이 불균형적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면역력 저하와 피로 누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 완전히 피하기 어렵다면 이렇게 조절하세요. 감자튀김 대신 샐러드나 과일 선택. 탄산음료 대신 물 또는 무가당 음료. 튀김류보다 구운 메뉴 선택. 섭취 빈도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합니다.